고함쟁이 엄마, 유타 바우어 글 그림. 오늘 아침 엄마가 나에게 소리를 질렀어요. 깜짝 놀란 나는 이리저리 흩어져 날아갔죠. 내 머리는 우주까지 날아갔고요. 내 몸은 바다에 떨어졌어요. 두 날개는 밀림에서 길을 잃었고요. 부리는 산 꼭대기에 내려앉았어요. 꼬리는 거리 한가운데로 사라져 버렸죠. 두 발은 그 자리에 남아 있었지만 곧 달리기 시작했어요. 나는 내 몸을 찾아보고 싶었어요. 하지만 두 눈이 우주로 날아가 버려 아무것도 볼 수 없었어요. 소리라도 지르고 싶었어요. 하지만 부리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 있어서 아무 소리도 낼 수 없었지요. 훨훨 날아가고도 싶었어요. 하지만 두 날개가 밀림 속으로 사라져 버렸잖아요. 저녁 무렵 두 발은 사하라 사막에 도착했는데 몹시 지쳐 있었어요. 그때 사막 위로는 커다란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죠. 바로 그때였어요. 엄마가 내 모든 걸 다시 모아 한데 꿰매고 있었어요. 두 발이 맨 마지막 차례였던 거죠. 다 꿰매고 나서 엄마는 말했어요. 아가야, 미안해. 끝.